오스카를 품은 윤여정이 올해 또 한 번 아카데미 시상식 무대에 섭니다. 올해는 시상자로 나설 예정인데요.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 측은 4일 공식 SNS를 통해 올해 시상식의 첫 번째 시상자 라인업을 발표했습니다. 1차 시상자 라인업에는 윤여정을 비롯해 레이디 가가, 조이 클라비츠, 케빈 코스트너, 크리스 록, 로즈 페레즈 등 할리우드 스타들이 대거 이름을 올렸습니다. 앞서 윤여정은 지난 2021년 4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제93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영화 미나리로 여우조연상을 수상하며 한국 영화사의 새 역사를 썼고요. 지난 2일에는 미국 버라이어티 선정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업계에 영향을 미친 여성 명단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매체는 윤여정에 대해 40년 넘게 뛰어난 성적을 내고 있었지만 미국이 알아차리는데 2021년까지 걸렸다고 소개했습니다. 제94회 아카데미 시상식은 오는 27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개최됩니다.